대둔산의 우리말 옛 이름은 한등산으로 큰 두매의 산을 뜻합니다. 한자 이름으로는 크다는 뜻의 큰 대자와 우뚝 선 바위들이 마치 새싹처럼 돋아있다 해서 나무 새싹 둔자를 붙여 대둔산이 되었습니다. 케이블카 왼쪽 창밖으로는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서 내려온 금강계곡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. 금강계곡 윗부분에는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에 국내 최초로 임금바위와 입석대를 가로질러 만들어진 출렁다리가 있습니다. 금강구름다리라고 불렀던 첫 번째 출렁다리는 워낙 출렁거림이 심해서 당시 대둔산을 찾았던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버킷리스트에 올린 후 다시 찾아와서 젊었을 때 겪었던 아찔하면서도 즐거웠던 추억들을 얘기하곤 합니다. 이어 십 년 후인 천구백팔십오 년 두 번째 출렁다리가 다시 들어섰고 삼십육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현재의 세 번째 출렁다리가 세워졌습니다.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로 이름을 바꾼 세 번째 출렁다리는 최신 공법으로 만들어져 안전할 뿐 아니라 출렁거림도 적당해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. 왼쪽 열한 시 방향으로 보이는 바위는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준다는 이름 그대로 동심바위입니다. 보는 각도에 따라 생김새가 다른 동심바위는 한반도 생성 연대를 감안한다면 무려 삼십억 년 이상을 보시면 큰 봉우리 두 개를 보실 수 있는데 바로 형제봉입니다. 형제봉 뒤편에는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 중순부터 칠십여일 동안을 항쟁한 동학혁명농민군의 최후 항쟁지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남아있습니다. 창밖 오른쪽 두 시 방향에 우뚝 서 있는 바위는 장군바위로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승리를 거둔 장군의 전설이 어려있는 곳입니다. 더 깎아지른 절벽을 타고 올라가는 백이십칠 계단의 삼선 계단까지는 왕복 사십 분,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왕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